네, 오늘이 벌써 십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그 십일월을 맞이하니 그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단풍도 많이 들고 해서 이제 완연한 그 가을의 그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계절에 좋은 일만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는 시청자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정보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유아교육의 그 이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부모의, 오늘의 그 말씀드릴 부분은 부모의 자녀에 대한 양육 태도가 있습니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양육 태도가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그런 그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미국의 발달 심리학자인 그 다이애나 바움, 바움린드라고 하는, 바움린드라고 하는 그러한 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 부모의 양육 방식을 애정과 통제의 수준에 따라서 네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네 가지로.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윗부분이 애정이고, 그 다음에 그 가로축으로 했을 때 윗부분이 애정이 높은 것, 그 다음 밑에가 애정이 낮은 것, 그 다음에 세로축으로 했을 때 이쪽에는 통제가 강한 것, 좌측에는 통제가 약한 것, 이렇게 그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정과 통제에 따라서 허용적 그, 그 유형, 허용적 유형, 그러니까 허용적 야, 부모가 허용적 그 양육 방식, 두 번째는 권위적 양, 양육 방식, 세 번째는 방임적 양육 방식, 네 번째는 그 독재적 양육 방식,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허용적 그 방식은 뭐냐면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정이 높고 그 다음에 그 통제가 좀 이렇게 허술한 부분, 이걸 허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권위적 그 유형이라고 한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애정이 강하고 애정이 강한데 통제도 강한 것, 이것을 갖다가 권위적 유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방임적 유형은 애정과 통제가 뭐 거의 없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정, 사랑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통제도 하지 않고 내버려 두는 것을 방임적 그 양육 방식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독재적 양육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애정이 낮고, 애정, 사랑은 낮은데 그 강하게 통제하는 그런 형식을 독재적 양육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그 분류를 했습니다. 허용적, 권위적, 방임적, 독재적, 이렇게 네 가지로 그 분류를 했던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네 가지 방식이 그 아이들한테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허용적 유형이 되겠습니다. 허용적 유형은 애정, 사랑이 많은, 사랑을 많이 쏟고 쏟는 데 비해서 통제는 하지 않는 거, 이게 허용적 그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그 유형, 부모가 이러한 양육 그 유형 태도를 갖는다 할 것 같으면은 애정이 높지만 통제의 정도가 그 낮을 경우 이런 것을 허용적 그 부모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는데, 이러한 유형의 부모는 아이에 대한 애정을 충분히 표현하고 자녀의 요구를 그 잘 이렇게 들어주고 아이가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이렇게 표현하도록 이렇게 그 자유를 주는 이런 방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자녀의 요구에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행동 통제를 거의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면밀하게 그 모니터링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허용적 양육 방식은, 양육 방식을 받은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 표현이 자유롭고 창, 창의적이며 자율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규율, 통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규율이 약하여 자기 통제력이 약하거나 충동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어려운 상황에 접했을, 접했을 때 쉽게 포기합니다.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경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형이 바로 허용적 그 양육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권위적 방식입니다. 권위적 방식. 권위적 방식은 그 애정, 애정은 높지만은 통제가, 통제도 높은 것입니다. 애정과 통제가 그 높은 형식, 방식, 이런 것들을 갖다가 권위적 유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애정과 그 통제가 모두 높은 경우에 권위적 그 부모로 분류가 되는데, 이러한 유형의 특징은 통제를 많이 하는 편이지만 합리적인 이유를 꼭 설명하고 자녀들에게 그 온정적 정을 많이 주는 이러한 형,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자녀의 요구를 수용해주고 자, 자, 자녀의 요구를 잘 들어주고 아이의 행동과 정서를 면밀히 그 관찰하고 모니터링, 모니터링하는 그러한 부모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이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도록 그 하지만은 지켜야 될 기준에 대해서는 아주 확실하게 또 엄격하게 이러한 태도를 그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동에 대한 한계를 분명히 알려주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그 해-, 아이들이 해야 될 행동이 여기까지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지키도록 하는 이러한 부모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권위적인 양식으로 방식으로 육아 방식으로 그 육아 방식을 받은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 책임감 있고 자율적입니다. 사회성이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통제력도 높고 문제 상황에서 해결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고 그 자신감을 갖게 돼서 대인관계에서 원만하게 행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부모와의 관계에서도 그 유대감을 형성하기 때문에 부모와 잘 이렇게 밀착 관계에 있기 때문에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안정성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가 예쁘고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자녀의 모든 요구를 수행해주고 자녀의 길을 살려주기 위해서 잘못들 해도 그 나무라지 않고 행동을 통제하지 않는다면은 아이들은 자신의 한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조절력을 학습할 수 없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생 자기가 원하는 대로 또는 요구하는 대로 살 수가 있으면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가정을 벗어나서 어린이집에 가거나 학교에 가거나 또 사회에 나갈 것 같으면은 그렇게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자신의 그 부모처럼 이렇게 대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 자칫 잘못하면 좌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가정에서 부모는 그 한계점을 가르쳐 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방임적 유형입니다. 애정, 정도 안 쏟고 그 다음에 사랑도 안 쏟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그 통제도 안 하는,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런 방식을 방임형 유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정과 통제가 모두 낮은 경우 방임적 그 부모로 분류되는데 전문가들은 이것을 최악의 유형으로 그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가장 나쁜 그 부모의 양육 방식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애정이 없으니까 관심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훈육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훈육도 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무관심한 부모입니다. 무관심. 우리가 그 사랑의 반대말은 증오가 아니라 무관심이라고 하는 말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좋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증오하는 것보다 무관심이라고 하는 것이 더욱 더 아이들을 그 좀 이렇게 그 좋지 않은 방향으로 이끄는 그런 형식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관심한 부모에게서 성장한 아이들은 관심을 끌기 위해 크게 감정을 노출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이런 그 부모들은 이제 관심을 끌기 위해서 그 어른들한테 관심을 끌기 위해서 막 이렇게 그 폭력적인 행동을 하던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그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들은 자존감이 낮습니다. 그 다음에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정서적으로 불안정할 가능성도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규율이 부족해서 이렇게 통제하는 것이 부족하여서 자기 통제력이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학교나 사회생활에서도 문제, 문제를 일으키거나 방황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한테, 동료 학생들한테는 학교 가면은 그 유치원이나 그 어린이집이나 그 학교에 갈 것 같으면은 왕따 당하는 이런 학생들이 그 많은 것입니다. 방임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타인의 관심을 필요로 하지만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유형으로서는, 아, 네 번째 유형이죠. 네 번째 유형으로서는 독재적 유형입니다. 독재적 <clears throat> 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애정도, 애정은 없는데 통제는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쏟지 않는데 통제는 못하게 하는 건 많은 것입니다. 이렇게 그, 그, 그 사랑을 이렇게 보듬어 주는 건 없는데 그 못하게 하고 통제하는 것은 강하게 하는 유형이 독재적 유형인 것입니다. 애정은 낮지만 통제는 그 높을 경우 독재적 그 부모로 분류되는 것입니다. 독재적 유형의 부모는 자녀를 지나치게 그 억압하고 간섭하고 또 자녀가 부모의 지시에 그 복종하기를 따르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 복종 여부에 따른 조건부 애정을 그 붙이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잘 따르면은 뭐 해준다, 잘 따르면 너 이뻐한다, 이렇게 조건부 애정을 붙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아이들한테 조건을 다는 것은 참 안 좋은 것입니다. 조건, 칭찬할 때도 조건을 달아서 칭찬하는 것은 안 좋은 방식입니다. 야, 너 그, 이거 공부 잘하면은 내가 뭐 사줄게. 또는 내, 네가 이거, 응? 내 말 잘 들으면 내가 사탕 줄게. 이렇게 아이들한테 이렇게 조건을 붙이면은 그 좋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복종하지 않으면 처벌과 물리적인 힘을 그 독재적 유형의 부모들은 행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정은 쏟지 않는데 못하게 하는 것 많고, 그것을 어길 경우에는 물리적 힘을 그 행사하게 되는 겁니다. 물리적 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체벌, 처, 체벌한다든가 뭐 이런 걸 얘기하겠죠. 그 저박는다든가 때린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독재적 유형의 양식을, 양식으로 그 훌, 그 훈육을 받은 아이들은 주로 순종적이고 규율을 따르긴 하지만 자율성과 자신감이 낮은 경향을 보이는 것입니다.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쉽게 받습니다. 자기 표현이 제한되는 환경에서 자라므로 대인관계에서도 주체적으로 행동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아이들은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 스스로 할 수가 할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남이 시키는 것에 그냥 따르는 그러한 경향이 강한 것입니다.
그 장기적으로는 부모에 대한 반감이나 반항심을 그 일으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특히 사춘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그, 그 부모는 별로 좋지 않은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감정을 그 억누르거나 그 표현하지 못해서 정서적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그 많다라고 볼 수가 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째는 허용적 유형, 그 다음에 권위적 유형, 그 다음에 그 방임적 유형, 그 다음에 독재적 유형, 이렇게 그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 중에서 가장 그, 그 좋은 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그 권위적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정도 많이 쏟으면서 통제도 가하는 이런 유형이 그 가장 좋은 그 부모의 양육 태도라고 볼 수가 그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부모의, 부모의 자녀에 대한 양육 방식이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그 살펴봤습니다. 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